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석천교회 정성구 목사입니다. 자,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또 힘드셔도 또 화이팅 하시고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집에서 엄마들이 홍삼도 먹고 이렇게 비타민도 챙겨주면서 야, 좀 힘 좀 내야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오늘 말씀은 이사야 40장 28절부터 31절인데요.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시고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해 주신대요. 우리 친구들 많이 이 아침에 좀 힘드실 거예요. 그리고 또 어렵고 또 이렇게 끝까지 달려갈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도 들고 낙심도 들고 빨리 성적이 늘지 않아서 힘들 거예요. 근데 그 피곤한 자에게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같아요. 자, 오늘 30절 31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대요. 예, 믿으시고요. 오늘 결과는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까 오늘도 담대하게 나아가시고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